노천 사랑방 연제점 1주년을 시작하겠습니다. 1주년 축하드리고요. 노천 회장님의 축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오늘은 두 여인을 거느리고 한번 멋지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벌써 1주년인데 1주년이 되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의 땀과 열정과 노고들이 합쳐진 작품입니다. 오늘날의 이 영광은 그 땀 흘려 주신 모든 분들한테 돌리고 싶고, 또 여기 있는 이제 얼마 있으면 이제 불과 진짜 한 일주일 정도, 길어야 10일 뒤에는 캐나다로 넘어갑니다. 당분간 여기는 저 소청 금용이 계속 서너 달 맡을 거고, 우리가 보름 뒤쯤에 길면은 3, 7일 뒤에 둘이서 한 두 달을, 길게는 석 달 캐나다에 또 잇따라 들어갑니다. 여러분들하고 잠시 헤어질 시간이 또 다가오는 건데, 이 연제점은 금화라는 걸출한 인물이 직영점 한번 에고패고 해보라고 저희들한테 너무나 거룩하게 조건을 만들어준 그런 장소이자 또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한 베이스캠프의 첫 단추입니다. 그 금화의 그 마음은 평생 저희들이 하트 속에 간직할 거고, 1년 전 이맘때쯤에 인테리어하고 할 때도 난공님과 병원장님 금화랑 함께 했었습니다. 벽돌 하나하나 쌓고 올라갈 때 창문 하나 위치 내는 것조차도 저희들의 에너지가 여기 녹아내린 곳인데 정말 감개가 무량하고, 소회를 말씀드리기 전에 많은 생각들이 교차합니다. 그리고 함께 하면 더 좋았었을 그런 많은 사람들도 떠오릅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종교가 불교가 있고 기독교가 있듯이, 제가 안성탕면 좋아한다고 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안성탕면 먹을 수는 없습니다. 자기 기호와 취향에 맞게 아름답게 삶을 설계하고 꾸려나가면 건강한 미래가 보장되는 거니까. 오늘날의 이 영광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절대 잊지 않을 거고, 오늘은 이 사실은 1주년을 4번을 초려한 끝에 난공님한테 허락을 받고 1주년을 하게 된 거예요. 난공님은 4번째까지 극구 사양을 했습니다. 다른 분들한테 영광을 돌리고 우리는 건너뛰자고.
근데 제가 끝까지 우겨서 이제 우리들만의 사랑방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에는 우리 지도자들의 꿈과 청춘, 그리고 시간, 미래의 지도까지, 그리고 자기 라이프의 스타일까지 다 묻어서 함께 호흡줄을 마치 술을 놓듯이 엮어가는 그런 미래지향적인 건강한 그런 타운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함께 더불어 상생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모든 이들의 또 공동의 선과 공존을 위해서 제가 하자고 끝까지 우겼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소회를 먼저 한번 들어보고 내가 간단하게 오늘 축하 멘트를 묘리를 시키면서 이런 멘트를 한번 적어봤어요. 여러분은 생략하고 밴드의 글입니다. 오늘 새벽에 5시에 적은 글. 절대로 자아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따라서 용기 있는 변화는 과감한 결단인 것이며 내일을 향한 소신 있는 도전도 진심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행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 용기 내어 성공한 미래에 도전하십시오. 도전하되 그 도전은 최고의 가치여야 하며 그걸 저희들은 홍익으로 봅니다. 홍익 사상, 홍익 철학. 그 과정에 놓이되 그 과정은 가슴 따뜻한 감동이어야 하며 그 결과를 누리되 그 결과는 분명 모두가 행복해야 합니다. 제가 적은 글인데 요거를 아침에 꼭 올려주고 싶었어요. 밴드 여러분들한테. 결과는 분명 공동의 선, 공동의 이익, 모두가 행복하리라고 확신하면서 이 글을 적었습니다. 과정은 드라마틱할 수가 없어요. 땀과 노력과 성실함과 덕이 배어야 되니까. 거기에는 많은 양보와 또 많은 희생, 또 많은 노하우들이 축적돼서 아름다운 그물망, 보석 같은 그물망이 탄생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친구가 그래도 주인 노릇, 또 주인으로서 경영을 성실하게 해왔는데 소회를 한마디 듣겠습니다. 전에처럼 대만말로 한다거나 광동어로 한다거나 홍콩말. 그럼 전국의 시청자분들은 해석해서 들어주시고.
우선 <clears throat> 연제점 1주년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회장님과 저희 대표님, 제가 이곳에서 많은 경험을 쌓고 또 캐나다에 가서 또 다른 도전을 할 수 있도록 기반을 다져주시고, 그다음 저에게 여기 이 자리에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그렇게 해주신 회장님과 대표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금 제가 캐나다에 이제 가서 용기를 가지고 또 다른 세계에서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장님과 대표님을 모시고 또 이제 또 다른 세계를 개척하려고 지금 부단히 노력 중에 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멘트 준비한 거죠. 잘했다. 멋있다 오늘. 근데 이 친구 캐나다 가는 거 여러분 딸이 시집 가는 것보다 더 힘든 작업이에요. 시집은 가면 돌아올 귀가 집이 있지만 필귀가 반드시 돌아갈 집이, 이 친구는 시집이 아니라 출가하는 개념이에요. 고국으로 모든 것을 정리 다 해버려서 퇴로를 차단하고 그래서 전체를 걸고 캐나다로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삶에 저희들이 긍정과 희망 그리고 배려, 따뜻함이 함께 녹을 수 있도록 또 이 친구의 선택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이면서 건강한 선택이었다는 걸 스스로 확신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저희들의 꿈과 도전은 끝없이 이 가치는 계속해서 진행될 겁니다. 오늘 멘트에서도 빼달라고 극구사양한 난곡님한테 오늘 미안한데 한마디만 해달라고 했어요. 소회는 뭐 준비한 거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연재점을 또 안 받아준다고 할 때 또 제가 삼고초려했습니다. 실제로 팩트예요. 그건 있었던 일이고 반드시 난곡님이 받아주셔야 된다 그랬어요. 반드시. 그래야 제가 행보를 하는 데 있어 직영점으로 통째로 행보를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이 직영점이 탄생된 거는 지구촌의 자본 논리에도 없는 논리고 경영의 원리에도 없는 원리며 홍익의 가치에도 반하는 거예요. 더불어 상생이지만 이런 계산법은 지구촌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공동의 선의에 닿아 있다면 어기와 협기로서 진짜 미친 짓을 한번 해보자. 완전히 바닥점에서. 저는 200억이 있으면 200명을 탄생시킬 것이고 10억이 있으면 10명을 탄생시킬 것이며 50억이 있으면 50명의 보살을 탄생시킬 겁니다. 그 결과는 역사에 맡기는 거고 그 결과는 순리에 맡기는 겁니다. 거기에 가짐에 집착하는 인간의 마음만 배제한다면 신의 의지는 반드시 홍익의 편에 서주리라 생각합니다. 말이 길었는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참 <clears throat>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올리는 것도 죄송하고 참 자격이 부족한 듯 싶어서 늘 그렇습니다. 연제점은 1년 동안 참 다사다난했고, 연제점 하면 가장 떠오르는 한 사람이 금화방장입니다. 아까 선사님께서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금화방장한테 참으로 고맙고 1년을 함께 지탱시켜 와줘서 감사하다라는 말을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연제점은 부산의 중심이 되어서 노천 회장님께서 계속 내려오셔서 부산에 계시는 분들과 함께 했는데 그 1년 동안 이 부산에 계셨던 분들이 참 많이 성장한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저는 난곡이라는 처음 호의 옷을 입고 또 하나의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난곡 대표라는 참 무거운 수식어가 붙는데, 우리 옆에 있는 그 방장도 캐나다로 가지만 결국은 모두가 각자가 여기 계시는 방장님들도 누구를 위한 삶이 아니라 이 모두가 여러분들이 가는 길은 자율적 의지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길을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이 하나의 꼬리표가 대표라는 꼬리표가 붙은 만큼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방장들과 노교인들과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날 여러 곳에서 산타가 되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가 손을 이렇게 조아리고 있는 거 보셨지만 제가 숙소 가니까 고생 억수로 하더라 이런 얘기.
<laughs> 아니, 우리 선사님께서 숙소에 가니까 더, 야, 사실은 이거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정말 이거는 저한테 지금 귓속말로 나 힘들었다고 얘기해줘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laughs> 여기 이제 선사님 오피스텔이 여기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여름에 한번 오피스텔을 잠깐 방문을 했었는데
그것도 그마님이 잡아준 거예요.
제가 사실은 반성을 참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참 좋은 오피스텔을 잡아주셨는데 근데 제가 처음 산에서 와서 어떻게 지내시는지 그냥 의무감으로 한번 들렸습니다. 당연히 잘 계시겠지 하고 갔는데 제가 지금 함양에서 아파트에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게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선사님께서는 정말 갔는데 찜질방인 줄 알았어요. 근데 찜질방에 요만한 선풍기를 돌려가시면서 에어컨을 틀어도 에어컨이 차갑지가 않아요. 집이 하도 열을 받아서. 그 집은 되게 넓은데 그곳에서 매일 밤마다 마치고 들어오셔서 그냥 간단하게 샤워하시고 정말 요 하나 딱 눕는 요 자리 하나만 있으시고 계속 컴퓨터로 관리하시고 사람들하고 이런 모든 과정들을 제가 보면서 참 돌아와서 제 자신의 초심을 다시 되잡고 부끄러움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스승의 길은 우리가 감히 담을 수도 없지만 모르겠습니다. 저는 각자가 우리 방장님들이 나의 혜택이 무엇인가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그 하나하나의 모든 혜택을 다 우리가 각자가 가지려고 한다면 아마 우리 홍익이라는 단어는 사라질 듯 싶습니다. 그래서 선사님한테 우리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니 뭐 네. 네.
아, 별 말씀을. 예. 아니에요. 그날 일부러 에어컨 끄고 그런 거예요. 그게 아니고 에어컨을 왜 안 트냐 하길래 전기세 나오잖아요. 이래서 그게 관리비에 같이 포함되더만. 난 그것도 몰랐어요. 처음 숙소 생활을 하니까 에어컨을 왜 안 트냐 할 때 선풍기만 틀어요. 이것도 금화가 월세 내고 하는데 그 전기세까지 이래. 난 그게 엄청난 부담이었거든. 이거 현금 영수증 처리해.
예, 알겠습니다.